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15년 1월 15일 이고요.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뭐 얼큰한 국물 먹고 싶어가지고 너구리 국물에다가 이렇게 게살 딱지랑 이렇게 해서 가져왔고요. 모듬 김밥, 장어 한 마리 김밥, 김치, 유부초밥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장어 한 마리가 들어갔습니다. 뭐 큰 장어는 아니겠지. 큰 장어는 아니겠지? 자, 봐봐. 봐봐. 이렇게 장어 이렇게 꼬리 있죠? 꼬리? 꼬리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꼬리, 겁나 꼬리. 그 다음에 이거는 제육이랑 제육, 크림치즈, 그 다음에 오징어채 김밥, 그 다음에 게살, 그 다음에 참치 마요 김밥 이렇게 있습니다. 자, 유부초밥이 여기 보시면 그거 있죠? 날치알과 참치 마요 유부초밥입니다. 뭐 뜨거워가지고 이거 플라스틱이 녹고 있어. 자, 김밥은 토리 도토마리 김밥입니다. 도토마리. 자, 여러분 저 먹을게요. 자, 하나 넣습니다. 성시간님 어서 오시고요. 꾸꾸님 어서 오세요. 하나 넣어요. 하나. 하나 이렇게 넣고요. 이어폰이요? 이거 인터넷으로 2+1 해서 겁나 싸게 주고 샀는데? 자, 오늘 이렇게 천사님이 협찬 하나 더 보내주셨어요. 제가 레몬청 다 먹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갖다 주셨습니다. 이렇게 레몬청 이렇게 있고요. 오늘은 안 쏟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제가 안 쏟습니다. 안 쏟아. 솔라시님 한 개 누굴 그지나? 고마워요. 불이 너무 세. 자, 오늘 안 쏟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안 쏟으니까.
얼음을 넣어야지 지대야. 아, 호빵맨님 뭐라고요? 젤리님이랑 카페 왔는데 아줌마 때문에 겁나 시끄러워요. 나가라 그래요. 아, 목요일! 오늘 목요일이죠? 죄송합니다. 목요일입니다, 오늘. 오늘 목요일이야! 몰랐네? 목요일인지? 어휴. 자, 이거 끓는 동안, 자, 나 콜라청은 안 먹어요. 잘 안 보이죠? 어? 김치는 뭐 안 보여도 그만 뭐. 자, 이거 갈 동안 참치마요. 우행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참치마요. 이거 먹어볼게요. 겁나 커. 필리핀님 어서오세요. 네, 천천히. 4,500원? 4,500원. 아이고, 우유님이 중계방 3개, 그리고 그지로 하나 초코 5개. 고마워요. 자, 아, 뜨거. 장어 한 마리. 야, 장어 한 마리 김밥이야, 이게. 여기 봐, 장어 한 마리 있잖아. 겁나 크지? 아유, 만년, 뭘, 안녕, 헤헤님이 중계방에서 한 개 놀 그지로 하나. 고맙습니다. 빵가이.
미쁘다님 스티커 한 개 고맙습니다. 제가요, 위디슬에 힘이 없어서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자, 저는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라면부터. 김치를 딱! 자, 찹싸 뭐? 찹싸 뭐? 찹싸 뭐? 슉슉. 저 렌즈 꼈어요. 날치알 유부초밥. 그래. 여러분, 제가 먹을 동안에는 채팅창을 잘 못 읽어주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사가지고 온 거예요. 시킨 게 아니라. 어? 네, 오늘 매니저분이 안 계시네요. 어우. 라면을 먹고요. 하나는 풀어야 되겠다. 라면을 먹고 밥을 반 공기 말을 거예요. 자, 이렇게 깍두기랑 먹어보겠습니다. 시킨 게 아니라 사왔다고.
얘들아, 이거는 오징어채 김밥. 오징어채 알지? 아, 뜨거워. 아유. 아, 뜨거워. 어우. 어우. 자, 게살을 보여드릴게요. 게살 이거 안 푸른 거거든요. 자, 게살. 자, 게살. 이렇게. 게살이 엄청납니다. 이게 다 게살입니다. 예. 이따가 이거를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먹을게요. 이렇게 넣어서 김치를 딱! 딱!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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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먹어볼게요. 어우, 이거. 탱탱, 탱탱, 탱탱. 아. 이 안에 장 있죠? 게장. 게장까지 들어있어. 게장까지.
내장까지 다 들어있어요. 내장. 여러분 식사하셨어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이번에는 이 장어 한 마리 김밥 적셔서 김치와 먹어보겠습니다. 자, 야! 이 어그들 먹고 떨어져. 성형하는 김에 얼굴 전체를 바꾸보래. 시털. 자, 크림치즈 김밥. 이 허연 거 있죠? 허연 거. 단무지 옆에. 이게 크림치즈예요. 이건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치즈김밥 좋아하시는 사람 있어요? 그거보다 훨씬 고소하고 막 입안에 치즈가 가득이야. 이렇게 허연 게 통으로 있잖아. 짱. <laughs> 검찰청님이 한 개를 누굴 글지로 하나? 빵가락까지 고맙습니다. 얘들아, 이렇게 있잖아. 자, <clears throat> 게살을 다 풀어서 밥을 말도록 해볼게요. 게살 이렇게 있죠? 게살. 게살이 이렇게 있죠? 아, 아이고. 잠깐만. 게살을 풀게요, 이렇게. 자, 보세요. 게살을 이렇게. 게살 이렇게 있죠? 게살. 이렇게 풀게요. 장이랑. 그래서 말아 먹도록 해볼게요. 말아서. 어우, 맛있다. 완전히. 아, 뜨거워, 뜨거워. 어우, 이렇게. 게살을 이렇게 해서. 아, 뜨거워! 그래서 이렇게. 오! 게살밥이 게살, 이게 다 게살이야, 얘들아. 이건 육수 때문에 제가 해놓은 거고요. 게살. 게살 이렇게. 밥을 반 말고요. 오, 대박. 대박이야. 대박이야.
꺼져! 꺼져! 추천 눌러주세요!
추천 눌러봐. 자, 이렇게 있죠? 이렇게. 깍두기랑 이렇게 게살. 눈. 이렇게 했어요. 아짜!
김밥 왜 버려졌어? 제육김밥, 제육. 안 짜, 안 짜. 내가 물을 <coughs> 많이 넣었어요. 얘들아! 어우, 어우, 게살, 게살! 게살이 탱탱탱탱. 아까, 매너챗 하세요. 아이고, 겸손님, 겸손하지 않아서, 강제퇴장. 자, 중계방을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계방 안 얼렸죠? 미안. 어우. 매니저 없어도 내가 클릭할 수 있어. 이것들아. 누굴 가만히 있는 가만히로 보나. 어우. 김치 유부초밥. 아니, 참치 유부초밥. 초코 5개 감사합니다. 622님.
여신 1호님 중계방 5개 고맙습니다. 개념님 7개 감사합니다. 중계방에서. 아유. <clears throat> 야, 내가 오버하냐? 뜨거운 거 먹으니까 그러지? 야, 뜨거운 거 먹으니까 얼굴 빨개지지. 야, 니네들은 뜨거운 거 먹으면 허해지냐? 어? 미아스 77님 1-1은 애봉이 감사합니다. 야, 장어. 장어 드세요. 꼬리가 살아있는 장어 초밥. 장어 초밥 이렇게 들고 장어 여기 탱탱 탱탱탱. 초코송이님 5개 뺑까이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코코마우 와사비님이 5개 고마워요. 야, 매너 짤 때 뒤진다. <laughs> 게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살. 정진님 한 개 서포 고맙습니다.
애는 누구야, 애는? 그래, 반사. 애네나, 반사야. 어? 애네나 반사야. 잘가. 꺼져. 정대님, 한 개 고맙습니다. 빵가위. 이런 찌끄레기 같은 저런 애들은 분명히 가평 작같이 생기는데. 알지? 비나트야, 비나트? 어? 비나트, 비나트! 가을아, 얼렁가가 비나트를 날립네요. 잘가. 안녕. 꺼져! 꺼져. 아니, 나 욕 들어도 상관없는데, 우리 시청자들이 불편해하잖아. 응? 라면 너구리, 너구리, 라면 너구리. 꾸꾸님. 의리님 어서오세요. 이것들을 그냥 확. 크림치즈 맛있어. 렌즈 꼈어!
진짜. 누가 그랬어? 야! 자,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